안녕하세요. 손태진 팬 여러분, 오늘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소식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트로트의 별, 손태진 님이 미국 투어 비용을 전액 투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정말 대단한 결정이죠? 우선 장윤정 선배님을 필두로 한 스타 선배들과 함께 KBS 연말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이라는 뉴스가 팬 커뮤니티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손태진님은 나훈아, 장윤정 등의 선배님들과 손을 잡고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무대를 선사할지 기대가 됩니다. KBS 제작진의 발표에 따르면 손태진님은 솔로 곡은 물론 다른 선배님과의 듀엣곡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제작진은 손태진님을 위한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기 위해 합창단부터 최고의 조명 시스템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손태진님의 노력과 열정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 덕분에 김호중님도 전국 투어를 진행 중이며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출연도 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놀라운 소식, 손태진님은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실시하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2023년 2월 기준 56위에 올랐습니다. 데뷔 3년 만에 처음으로 이러한 영광을 누리게 되었는데요. 이는 미스터트롯에서의 뛰어난 성적 덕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이 아닙니다. 손태진님은 예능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다재다능한 모습 덕분에 팬들은 하루하루를 더 행복하게 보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손태진님의 다가오는 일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17일부터 22일까지 진행된 7주차 음원 투표에서는 안성훈이 3주째 1위를 지키고 있지만 손태진님도 이 목록에서 빠질 수 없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말로 손태진님의 모든 활동이 팬들에게 큰 감동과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손태진님의 무대가 얼마나 더 빛날지 기대가 됩니다. 손태진님, 우리는 항상 당신을 응원합니다.